저 앞에 보이는 산 보이시나요? 저는 지금 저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없대연봉입니다. 저는 지금 계양산, 계양산에 나와 있어요. 오랜만에 산에 한번 올라가 보려고 계양산에 나왔습니다. 저한테 계양산은 되게 특별한 산이에요. 특전사 가려고 준비를 할 때 매일매일 타던 산이거든요. 특전사가 제가 이천육 년에 입대를 했으니까 지금으로부터 약 십육 년 전 매일매일 체력 단련을 하기 위해 타던 산입니다. 옛날 기억을 한번 되살려 보고자 왔는데 십육 년 전하고 지금하고 많이 변했네요. 계양산은 인천에서 강화도에 있는 마니산을 제외하고는 가장 높은 산이에요. 삼백구십오 미터. 비교적 산치고는 낮은 산이지만 인천이라는 곳이 워낙 지대가 낮은 지역이다 보니까 그래도 우뚝 솟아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 산입니다. 또 저는 지금 한 위치 이쪽에 경인여대라고 불리는 대학교 옆에 이 위치에서 계양산까지 이렇게 출발을 해서 영 점 육 킬로미터를 지나서 영 점 칠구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코스로 이제 올라갈 거거든요. 매일 제가 연습하던 코스예요. 현재 시각이 열두 시 이십오 분입니다. 준비 시작!
거의 안 남았어요. 현재까지 육 분 걸렸고요. 힘내. 이제 약간의 내리막이 있고요. 다시 마지막 코스인 오르막으로 이어집니다. 빨리 가야 돼. 구 분이야, 구 분.
십일 분. 이제 오르막만 남았는데 애가 좀 힘들거든요. 각오하고 올라갑니다. 거의 다 왔어요. 칠 분. 마지막 고비. 하나, 이십 분. 이십오 분. 정상 도착.
정상까지 이십육 분 사십오 초 걸렸습니다. 제가 계양산을 특전사에 지원한다고 처음 막 탔을 때 사십오 분 걸렸어요. 왜냐하면 중간에 퍼져가지고 주저앉았었거든요. 사십육 분 만에 이 산을 처음 타고 계속 산을 타가지고 결국에는 이십일 분까지 줄이고 특전사 입대를 했습니다. 이천오 년에 제가 특전사에 합격할 때 이 계양산을 지금 오늘과 똑같은 코스로 이십일 분 만에 돌파하고 입대를 했죠. 그리고 나서 십육 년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약 십육 년 만에 계양산을 처음 올라왔습니다. 그때하고는 조금 달라요. 훨씬 더 이 등산로가 좋아졌습니다. 제가 이십육 분 걸렸죠. 체력이 많이 떨어진 거예요. 물론 제가 평상시에 계속 운동하던 사람은 아니라서 체력이 많이 약한 거는 뭐 어쩔 수 없지만 운동을 그래도 십 년 가까이 하지 않고도 이십육 분 걸렸다는 건 그래도 가다가 살아있다. <laughs> 어쨌든 간에 이 체력으로는 특전사에 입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오랜만에 옛날에 운동하던 산 올라오니까 감회가 새롭네요. 저는 다시 산을 내려와서 차를 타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는 전역하고 죽어도 산을 안 타려고 그랬어요. 정말 지긋지긋했거든요. 근데 유튜브 촬영을 해가면서 옛날 그 시절들이 그리워지고 산을 한번 올라가 보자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특히나 최근에 천리행군 얘기를 했었잖아요. 어떤 산을 탈까 하다가 좀 의미 있는 산을 찾다가 보니까 옛날에 제가 살던, 그리고 특전사를 가기 위해서 매일같이 타고 올라섰던 계양산을 선택을 했어요. 거의 십육 년 만에 계양산을 올라왔는데 그때랑 상당히 많이 달라져 있더라고요. 그때는 등산로가 좀 험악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다 계단으로 바뀌어 있고 풍경도 훨씬 좋아졌습니다. 아쉬운 건 그래도 내가 아무리 십육 년이 지났어도 그때는 특전사에 가기 전이었고 지금은 전역한 지 십 년이 넘었지만 그래도 특전사 출신인데 옛날 기록은 내가 그래도 갖고 있겠지 했는데, 아, 역시 나이는 속일 수가 없나 봐요. 꾸준하게 운동을 했던 사람은 아니다 보니까 산은 사실 전역하고 처음 타봤어요. 십일 년 만에 산을 처음 탔죠. 과거보다 약 오 분 정도 늦은 시간에 도착을 했고요. 그게 지금 조금 아쉬워요. 자, 제가 이십일 분 만에 계양산을 주파하고 특전사 입대했어요. 그리고 후보생 때는 크게 체력적인 어려움이 없었어요. 하지만 바로 여단 가서 진행했던 천리 행군에서는 정말 개같이 힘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특전사 입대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의 어, 체력 기준, 그러니까 산을 타는 체력 기준은 계양산을 한번 올라오세요. 인천에 있습니다. 인천 계양산 올라가셔서 제가 출발한 그 위치 있죠? 거기에서 정상까지 몇 분 걸리나 한번 해보세요. 이십일 분 언저리에 들어오시면 저보다 더 빠를 수도 있습니다. 훨씬 더 체력이 좋으신 분들은 그 정도에 들어오시면 무난하게 특전사 체력 시험은 통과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이 체력은 말 그대로 합격 기준입니다. 여단에서는 이 체력 갖고선 버틸 수가 없어요. 이번 기회로 다양한 산들을 한번 타볼까? 산 오랜만에 탔더니 역시나 기분이 좋네요. 계양산은 주파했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전역하고 산을 타본 적이 없어요. 입대 전에는 타봤던 산은 계양산밖에 없어요. 제가 살면서 타본 산이라고는 군생활하면서 탔던 산들밖에 없습니다. 한라산, <laughs> 황병산, 지리산, 덕유산 등등. 근데 그 산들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산 베스트 오 위 안에 들어간 산들이에요. 다 타봤다고 볼 수 있죠. 저는 조심히 집에 들어가겠습니다. 강아지가 지금 거의 뻗어 있어요. 감사합니다.